안녕하세요.
팬다하우스의 최피디.
거기다 우리 드디어 왔어. 왔어, 왔어. 광주로 왔어.
네, 광주 챔피언스 필드고요. 오늘 엔씨와 기아의 이제 일요일 경기 보러 왔습니다.
지금 한창 공연 중이라 저희 소리 안 들려요. 너무 시끄럽다.
일단 뭐 안 들려도 일단은 나중에 영-, 자막으로 처리해서 오늘 챔피언스 필드 여기저기 구경하는 거랑 뭐 한 바퀴 이따 돌아볼게요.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엔씨다이노스 화이팅 한번 해야지.
이따가 봐요. 재밌게 봤어요. 엔씨다이노스 화이팅!
엔씨다이노스 화이팅! 자, 백화도 한번 찍어볼까요? 네. 사진 나오시죠?
어, 그래도 깨끗해요.
야구장이 깨끗해요. 지은 지 얼마 안 돼서. 네.
굉장히 깨끗합니다.
지금은 아직 시작 전이고요. 이게 소리가 어떻게 나오, 들어가서 봐야 될 것 같은데?
우리, 우리 소리 안 들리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소리 안 나올 것 같은데.
여보세요?
아.
어쨌든 여기가 이제 원정이 저희 일루로 앉는 거죠? 일루로 앉는 거죠?
네, 네, 맞습니다.
자, 어디 가십니까? <laughs>
배고파요. 뭐 먹으러 갈 거예요. 내가 없으면 잘 치더라고. <laughs>
이게 광주에서 와서도 토할 일이야? <laughs>
여긴 먹을 데가 없어요. 홈으로 가야 돼요. 아, 근데 오전은 진짜, 오후 경기는 진짜 힘들다. 아, 네.
사람이 별로 없죠? <laughs> 다들 지쳤어.
경기가 박빙이긴 해요.
네, 타이트하게요.
근데, 근데 딱히 재밌어. <laughs> 뭔가 긴장감이 없어. 왜지? 송명기 선수 잘하셨어요.
잘했어요, 오늘. 명기도 잘했고.
멋...
육 이닝 못한 게 좀 아쉽긴 한데, 뭐, 맨날 이렇게.
그러게요. 육 회는 먹었어야 됐는데. 자, 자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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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이겼다, 또 이겼다. 수입입니다.
그렇습니까?
네, 수입이에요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 많으셨어요.
아! 네. 약간 뒤로, 약간 뒤로. 영상으로 찍어주세요.
이겼다, 또 이겼다.
광주 원정 성, 성공적? <laughs> 자,
완전 성공.
성공!
미션 클리어.
여기서 같이, 나랑 같이 찍어야 되네. 원래 셋 다 나오죠, 그렇게?
다음에 봐요. 안녕. 다음은 어디?
몰라. 일단은 예고하지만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.
맞아, 어딘지 몰라.
좋아요, 구독.
<laughs>
응, 아니야.
아니야.
<laughs>